아니야, 안에 있어. 주차장. 사다가 송방 고기장터가 싹 지나고
아, 있을만한 데는 그러면
장터 여기로 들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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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방고기장터.
가게.
야, 벌써 차 꽉 찼네.
여기 네이버에서도 좀 본 것 같은데.
여기가 보면 갈비살이 맛있어. 다리가 우리께 있을란가 모르겠다. 오늘은 배방. 여기가 돼지고기 갈매기살이 맛있는 고기장터 왔습니다. 고기장터. 오늘은 이곳에서 친구랑 소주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있을란가 모르겠네. 아이고,
치킨 없나?
다 죽었지?
야, 갈매기살이 진짜 오리지널이다.
응?
갈매기살.
응.
냄비는 언제 올려요?
아, 이거 냄비는 고기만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갈매기. 오케이. 아따, 사람 많네. 에이. 한 잔? 소맥? 소맥으로 일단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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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찜이요?
예. 어이구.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에어컨이 돌아서 연기가 좀 날리세요.
예. 네, 요 집은 요 갈매기살이 진리입니다. 갈매기살이. 예전에 겨울에 여기 와보고요. 오랜만에 와보네. 이 막이 있으니까 쫄깃쫄깃한 게 맛있어.
고기가 옛날 맛일 것 같아, 옛날 맛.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손님이 많나 보네.
아, 뜨거워. 어여 있거라. 시골스러워. 아.
어우, 고소하네.
맛있지?
야,
양념장에다가 이제 갈매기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하고 쫄깃쫄깃합니다. 쫄깃쫄깃해. 멜젓.
너는 알겠지?
상추에다가 한번, 어이, 탄다 타. 갈매기살 and 멜젓, 양파, 고추. 아, 여기 마늘도 있었구나. 쌈장하고. 돼지고기엔 소주지. 어우. 확실히 고기는
네, 한 팀이에요.
숯불에 구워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내가 먹어본 갈매기살 중에 여기가 제일 낫다.
그지? 원래 갈매기살 맛집입니다, 이 집이.
고기 좋네.
응?
고기가 좋아. 어우, 이게 고기가 좋은겨.
고깃집은 딴 거 없어. 고깃집은 딱 고기가 맛있어야 사람이 많이 오는 거야.
야, 숙소가 좋네.
아, 원래 딴 데서 이 갈매기살 잘 안 먹거든.
그렇지, 잘 안 먹지.
그지? 근데 여기는 갈매기살이 맛있어.
왜냐면 보통 가보면 갈매기살이 그 명성만큼 맛있게 하는 데가 없어.
그지? 항정살. 항정살. 항정. 난 항정 발음이 힘들어. 와, 바바바바바. 이제부터 2022년 항정살 커팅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 항정살도 좀 씹는 맛이 있지, 고기가. 자, 항정살이 다 익었습니다. 항정살. 항정살은 여기서 안 먹어본 것 같은데, 항정살을 소금간만 찍어갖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정살은 맛이 돼지 비계를 씹는 듯 하면서 이렇게 쫄깃한 게 있으니까 딱 그 맛이 독특합니다. 딱 그런 느낌 있지? 그냥 씹었을 때 이제 비계만 먹는 것 같은데 막상 먹으면 이제 고기의 이 식감이 딱 느껴지는. 항정살이 생각보다 부드럽네. 근데 이 볶음김치는 언제 올리라고 했냐?
어떤 거?
요거.
이거?
이거.
아, 싸먹으래.
아, 싸먹을래? 맛이 봐야지. 여기 이렇게. 아, 볶음김치가 아니지? 찐김치.
찐김치.
찐김치에다가 항정살을 싸가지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소독제 한 잔. 소주 하나 더 주실래요?
네.
묵은지와 항정살의 콜라보.
야, 항정살도 맛있네.
맛있지?
야, 여기.
다 맛있어, 여기. 야, 묵은지 맛있다. 묵은지에 싸 먹어봐. 죽인다. 어, 뜨거. 길게, 길게 잘라야 맛있어, 길게. 자, 나 손 씻었다. 샤워하고 왔어. 응? 이렇게 길게 자른 걸 하나 걸쳐갖고 먹어봐. 비벼, 맛있네. 한잔 하겠습니다. 부침개. 야, 원래 부침개가 표준말인가? 지짐이, 부침개, 김치전.
여름에 장대비 내릴 때 이런 거 김치찜이 먹으면 죽이지. 찐김치 길게 찢은 거에다가 잘 익은 항정살을 올리고 돌돌 말아서 소주 한 잔 마시고. 아우, 죽여. 이거지. 멜젓에 쿡 찍어서. 여기에서 삼겹살이 제일 인기가 없지? <laughs> 항정.
그러게, 야, 오히려, 야, 어떻게 삼겹보다 다른 게 더 맛있냐.
이 집은 이 김치찜이, 찐김치가 신의 한 수네. 요게 죽입니다. 요게. 요거 괜찮네. 찐김치에다가 돌돌 말아가지고 한 잔 마시겠습니다. 항정살과 찐김치의 콜라보. 이 멜젓은 뭐를 찍든 일반 돼지고기도 멜젓 찍는 순간 이제 제주 돼지가 되는 거야. 여기 고기 맛있습니다. 여기가. 예, 기본 왁구가 있지, 여기가 기본 왁구. 기본으로 오는 거. 그러니까 이제 혼자 오기는 그렇고, 가족 단위로 아니면 회사 회식, 친구들 모임, 그럴 때 오면은 좋은 고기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주 한 병으로 가볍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와보십시오. 맛있습니다.